올림포스 전국연합 고등학교 일 학년 십사 강의 analysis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서는 거리가 떨어져 있다라는 점과 그 다음 기후 변화에 대한 대처에 대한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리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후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을 하지 못한다. 뭐 이 정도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연구원들은 are working on a project. 자, 프로젝트를 하고 있었대. 진행하고 있었대. 근데 어떤 프로젝트냐면 ask 물어보는 거지. coastal town들한테 해안가의 해안가의 마을들에게 물어봤어. 뭘 물어봤냐면 how they are 어떻게 의문사, 주어, 동사 그들이 준비를 하고 있는지 for rising sea levels 해수면이 상승하는 것에 대하여 어떻게 그들이 준비를 하고 있는지를 coastal towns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되겠지. 에게 물어봤다는 거야. 그런 거 물어보는 그런 프로젝트를 계속해서 하고 있는 중이었대. 진행하고 있었대. 어떤 마을들은 have a risk assessment 위험 평가를 하고 있었고 그리고 또 어떤 마을들은 심지어는 have a plan 계획을 가지고 있더래. 그러나 it's their town. 자, 뭐 하더라는 거야? It that 뭐 하겠어? 강조구문이네 또. 자, 뭐 하는가 하면 자, 강조구문 뭐 하더래? Is actually carrying out. carrying out 실행하다. A plan. 계획을 실제로 실행을 하고 있는 마을은 rare 하더라는 거지. 거의 없더라는 거지. rare는 드물더라. 그러니까 드문 마을들이 실행을 하고 있더라. 이렇게 되니까 강조구문이니까 실제로 실행을 계획을 실행하고 있는 마을은 아주 드물더라. One is we fail to act on the climate change. 자, 우리가 뭐 하는 걸 실패하는 거, 기후변화에 대해 행동을 취하는 것을 실패하는 이유는 is the common belief. 일반적 믿음 때문이라는 거지. 그 일반적 믿음이란 게 어떤 믿음인데, that 이하의 믿음이야. It is far away in time. 시간적으로 그리고 공간적으로 이것은 매우 멀리 떨어져 있어 라고 생각하는 것 때문이라는 거야. 그러한 믿음 때문이라는 거지. 그럼 여기서 that은 뭐가 될까? 관계대명사일까? 아니면 동격일까? 여기서는 동격으로 봐야 돼. 동격은 앞에 있는 내용과 같은 내용을 얘기하는 거지. 자, 이런 경우에는 접속사이기 때문에 뒤에가 완전한 문장이 돼야 돼. 지금 완전한 문장으로 나타나고 있지. which 같은 걸로 바꿀 수 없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자, for decades, 수십 년 동안에 climate change는 was a prediction about the future. 자, 뭐 하는 거야? prediction, 예측이었다는 거지. 예측이었대. 뭐에 대한 예측? About the future, 미래에 대한 예측이었대. 그래가지고 과학자들은 talk, 말했대. About 이, 이거 대해서 in the future tense. tense 하면 시제니까 미래 시제로 얘기를 해오고 있대.
This become a habit. 이것은 뭐가 됐다라는 거야. 이것은 습관이 돼버리고 so that 뭐 그러니까 그 결과로라는 뜻이야. 우리 보통 so that 나타나게 되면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이 되는데 이건 결과용법으로 사용되는 so that입니다. 그래서 그 결과로 심지어 오늘날 많은 과학자들도 여전히 사용하고 있더라는 거야, 미래 시제를. 이분도 뭐 할지라도 우리가 know that, that 이하를 알고 있을지라도 climate crisis가 자, 뭐가 기후의 위기가 is ongoing. ongoing 하면은 진행이 되어지다 라는 뜻이죠. 계속 진행 중인이라는 뜻입니다. 계속 진행 중이라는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뭐 하더라는 거야? 우리는 미래 시제로 사용을 하더라는 거야. 그러니까 과학자들은 또한 종종 focus on 집중을 하지. 자, region, region은 어디 있습니까? 지역이란 뜻이죠. 그래서 어떤 지역 가장 영향을 받고 있는 지역. 자, 피피로 수식을 하고 있고요. By the crisis 그 위어 그, 어, 그 위기에 그 위기에 의해 가지고 가장 영향을 많이 받고 있는 그러한 지역에. 자, 이거 피피형으로 뒤에 수식하고 which are 생략됐다고 보면 되겠죠. Such as 어떤 일은 방글라데시, or the West Australia, the United States 이런 데는 얘기를 한 거지. 빙상이란 거야. 근데 콤마고 which, 근데 그것은 for most American 대부분의 아메리카인들에게는 자, 이거는 지금 되고 are physically remote. 만약 physically 하면은 물리적으로 라는 뜻이지. 그래서 물리적으로 멀리 떨어져 있대. 멀리 떨어져 있는 그런 이 지역에서 뭐 crisis를 가진다고 생각을 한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 얘기를 지적을 하고 있는 건 뭐냐면 시공간상으로 뭐 하기 때문에 멀리 떨어져 있다라는 믿음 때문에 뭐 했다? 기후변화 대처에 실패하고 있다 라고 하는 내용이 되겠지. 그렇지? 실제로 그런 것 같아. 자, 기후변화는 지금도 계속 일어나고 있는데 우리는 미래의 일로 항상 생각을 하잖아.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주제문은 여기 지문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문법상 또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여기서 project that 관계대명사로 나타나게 되고요. 그러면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형태로. 근데 여기에는 직접 목적어 형태는 뭐야? 간접 의문이라는 형태를 가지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뭐 크게 문제되진 않을 것이고요. 이때 강조구문이라는 거 꼭 기억을 하시고요. 강조구문 지금 두 번째 나타났죠. 자, 밑에도 있었어요. 자, carry out 하면 무엇 무엇을 실행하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that은요, 동격의 that이기 때문에 which로 바꿀 수 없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하시고요. So that 여기서는 결과 용법으로 사용이 됐다. Even though 하면 비록 뭐뭐이지만이란 뜻이고요. 자, ongoing 하면 계속 진행 중이라는 뜻입니다. 자, 여기서 most가 들어가 있긴 하지만 피피형으로 뒤에서 앞으로 수식하고 있는 구조 계속적 용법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여기는 지금 수식구 들어가 있는 거고요. 실제 동사가 여기 있기 때문에 이건 관계대명사가 확실합니다. 자, 여기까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